응, 벗어.
맞아, 알았어. 자, 빨간불이니까 준우 어떻게 해야 될까? 조심해야겠지? 빨간불이니까.
초록불이 바뀌었다.
초록불로 바뀌었지?
어.
고고싱 하고 있지?
고시.
여기 봐봐, 한 번만. 후이 해보자, 우리. 준우야, 후이 해볼 수 있어? 후이.
음.
후이 못해?
음.
우와. 신준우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며칠이지?
자, 다 왔다.
육 일. 오늘은 수요일이에요.
다 왔다. 내리자.
여기서 일본에 와서 일본 오키나와.
아, 스톱.
오케이.
그럼 카메라 조심해요.
스톱! 여기가 이름이 뭐였더라요?
코오리.
코리.
빨리 내려.
준우 일로 와.